산업안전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안전심리의 오 대 요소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일 번 기질 temper. 학습을 자극에 의한 반응으로 보는 이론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 학생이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을 외부에 구체적으로 실현하고 형상화하기 위하여 자기 스스로가 계획을 세워 수행하는 학습 활동으로 이루어지는 학습 지도의 형태는 정답 구안법 project method. Headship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일 번 구성원과 사회적 간격이 좁다. 추락 및 감전 위험 방지용 안전모의 일반 구조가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선심. 세이프티 스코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세이프티 스코어가 이 점 영 이상인 경우는 안전관리가 과거보다 좋아졌음을 나타낸다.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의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심리적 욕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 중 지시 표지사항의 기본 모형은 정답 원형. 재해 발생 시 조치사항 중 대책 수립의 목적은 정답 동종 및 유사재해 방지. 기업 내 정형교육 중 대상으로 하는 계층이 한정되어 있지 않고 한 번 훈련을 받은 관리자는 그 부하인 감독자에 대해 지도원이 될 수 있는 교육 방법은 정답 at American Telephone and Telegram Co. 부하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리더십 중 조언, 설명, 보상 조건 등의 제시를 통한 적극적인 방법은 정답 설득. 사고 예방 대책의 기본 원리 오 단계 중 제사 단계의 내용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작업 분석. 주의 attention의 특성 중 여러 종류의 자극을 받을 때 소수의 특정한 것에만 반응하는 것은 정답 선택성. 재해 예방의 사원칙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사실보존의 원칙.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관리감독자의 업무의 내용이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작성된 물질안전보건자료의 게시 또는 비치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사백 명의 근로자가 종사하는 공장에서 휴업일수 백이십칠 일, 중대재해 한 건이 발생한 경우 강도율은 단 일일 여덟 시간으로 연 삼백 일 근무 조건으로 한다. 정답 영 점 일. 시행착오설에 의한 학습 법칙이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일관성의 법칙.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크레인, 리프트 및 곤돌라의 안전검사의 주기로 옳은 것은 단, 이동식 크레인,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는 제외한다. 정답 최초로 설치한 날부터 육 개월마다. 위험예지훈련 포알 방식 중 각 라운드별 내용 연결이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투알 본질 추구. 시각적 표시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청각적 표시장치를 사용하는 것보다 좋은 경우는 정답 메시지가 공간적인 위치를 다룰 때. 체계 분석 및 설계에 있어서 인간공학의 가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이 번 인력 이용률의 감소. 휘도 루미넌스의 척도 단위 유닛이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에프씨. 신체 반응의 척도 중 생리적 스트레스의 척도로 신체적 변화의 측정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혈액 성분. 안전성의 관점에서 시스템을 분석 평가하는 접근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일 번 이런 일은 금지한다. 외 개인 판단에 따른 주관적인 방법. 근골격계 질환의 인간공학적 주요 위험 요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삼 번 고온의 환경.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생산 설비의 경우 안전장치가 부착되어 있으나 생산성을 위해 제거하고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 이러한 경우를 대비하여 설계 시 안전장치를 제거하면 작동이 안 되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다. 이러한 구조는 무엇인가? 정답 tamper proof. 에프티에이의 활용 및 기대 효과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시스템의 결함 비용 분석. 인간공학적 부품 배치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일 번 신뢰성의 원칙. 시스템 안전 프로그램 계획 에스에스피피에서 완성해야 할 시스템 안전 업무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삼 번 경제성 분석. 선형 조정장치를 십육 센티미터 옮겼을 때 선형 표시장치가 사 센티미터 움직였다면 씨알비는 얼마인가? 정답 사 점 영. 자연습구 온도가 이십 도씨이고 흡구 온도가 삼십 도씨일 때 실내의 습구 구온도 지수는 얼마인가? 정답 이십삼 도씨. 소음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틀린 정답 사 번 연속 소음 노출. 산업안전 분야에서의 인간공학을 위한 제반 언급사항으로 관계가 먼 것은 정답 사 번 인간 기계체계의 설계 개선을 위한 기금의 축적.
시스템 안전을 위한 업무 수행 요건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다른 시스템 프로그램과 분리 및 배제. 컷 세트과 최소 패스 세트을 정의한 것으로 맞는 것은 정답 컷 세트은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기본 사상이 일어났을 때 톱 사상을 일으키는 기본 사상의 집합이며 최소 패스 세트은 시스템의 신뢰성을 표시한다. 인체 측정치의 응용 원칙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사 번 기능적 치수를 이용한 설계. 열 시간 설비 가동 시 설비 고장으로 한 시간 정지하였다면 설비 고장 강도율은 얼마인가? 정답 십 퍼센트. 오백 알피엠으로 회전하는 연삭기의 숫돌 지름이 이백 밀리미터일 때 원주 속도는 정답 삼백십사. 기계의 운동 형태에 따른 위험점의 분류에서 고정 부분과 회전하는 동작 부분이 함께 만드는 위험점으로 교반기의 날개와 하우스 등에서 발생하는 위험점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끼임점. 컨베이어 작업 시작 전 점검해야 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사 번 자동 정격 방지 장치의 이상 유무. 아세틸렌 용접 장치에서 아세틸렌 발생기실 설치 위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건물 최상층에 설치하고 화기 사용 설비로부터 삼 미터 초과 장소에 설치. 기계 설비 방호에서 가드의 설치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삼 번 개구 붙음새의 간격은 임의로 조정이 가능할 것. 완전 회전식 클러치 기구가 있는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에서 확동 클러치의 봉합개소가 네 개, 분당 행정수가 이백십 에스피엠일 때 방호장치의 최소 안전거리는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 삼백육십. 목재 가공용 둥근 톱의 두께가 삼 밀리미터일 때 분할날의 두께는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 삼 점 삼 밀리미터 이상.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타워크레인의 운전 작업을 중지해야 되는 순간풍속의 기준은 정답 초당 십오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탁상용 연삭기에서 숫돌을 안전하게 설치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일 번. 숫돌 바퀴 구멍은 축지름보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작은 것을 선정하여 설치한다. 다음 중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을 때 덮개 또는 우를 설치해야 하는 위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삼 번 과열에 따른 과열이 예상되는 보일러의 버너 연소실. 구독, 좋아요.